부산의 한 요양병원 병실을 촬영한 제보자 영상입니다. 힘겹게 숨을 내쉬는 한 노인 환자. 제때 가래를 빼주지 않아서입니다.
간호사가 휴진을 하잖아요. 잘 안 해줘요. 그냥 한두 분 해주고 말고 아주 심한 병 환자들, 뭐 결핵이나 막 이런 환자들만 있는데 그 환자들의 가래가 막 천령으로 막 끼는 거예요. 너무 놀라가지고 막
환자에게 투여된 약물은 역류해 흘러내리고 몸에서 뺀 이물질은 감염 위험에도 불구하고 화장실 변기에 그냥 버려집니다.
가래를 따로 밀봉시켜서 냉동해서 버리는 걸 저는 그동안 배워왔는데 그냥 변기에다 다 갖다 화장실에 버리는 거예요. 너무너무 환자들이 비참해가지고
거즈와 솜도 곳곳에 떨어져 있습니다.
입장에는 막 크거든요. 거즈나 솜 같은 거를 막아놓으면 그게 고름이나 그 피로 막 엉켜가 떡진 거를 빼면은 따로 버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 턱턱 갖다 그냥 버리는.
이 병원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. 서로 관계가 나빴던 내부인이 병원을 깎아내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촬영했다고 주장합니다.
사진으로 캡처하면은 잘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병원에 저렇게 할 수가 없죠.
하지만 제보자는 고통받는 노인들의 현실을 두고 볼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.
생명의 존중감이라는 게 없어요. 돈벌이의 도구라도 그렇게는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너무너무 비참해요, 환자들이.
현장을 둘러본 보건소 관계자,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털어놓습니다.
엄청 지저분하다 하더라도 뭐 이 말 들으면서 가만히 있으면 몰라 생각하지만 깨끗하게 하세요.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 라고 밖에 얘기 못해요. 이게 지금 이게 제가 돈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.
현장 K 이효연입니다.
이렇게 방치된 노인 환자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. 하지만 혼자 몸도 가누지 못하고 제대로 표현도 하지 못하는 이들의 호소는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. 지금은 고통에서 벗어났지만 끔찍했던 당시 상황을 설명한 이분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시죠.
많이 하면은 한 걸는데 많이 하지 않아요. 이러고 보고 하니까는 그게 싫어서요. 딸내미 딸내미 맘대로 하라고 했어요.
뇌진탕 증상도 왔는 것 같아요. 왜 시끄럽고 머리 아프고 이렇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아파 죽다 아들 밤낮으로 일주일 꼭 이렇게 잠을 자고.
밤에는 혹시 팔다리 묶어놨었나요?
네. 묶어놓는 거? 사람이 움직이고 다 하는데 좀 많이 묶어놓고 이러니까 몸이 조금 되긴 되더라고요. 싼 병원으로 이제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가게 됐었거든요.
아, 엄마 생각하면 항상 그렇죠. 뭐 어떻게 따로 얘기할 건 없죠. 가슴 아프죠.
자, 이렇게 환자와 가족을 울리는 질 낮은 요양병원, 전국에 한두 곳이 아닙니다. 어떻게 환자를 잘 보살필지는 관심 밖이고 환자를 돈벌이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이죠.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계속해서 김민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기도의 한 요양병원. 뇌경색을 앓는 팔십오 세 노인의 경우 한 달 병원비가 얼마나 드는지 물었습니다.
한 달에 한 육십오만 원 선으로 나오실 거고요. 간병비는 요것도 한 육십여만 원 정도가 나오시거든요, 한 달에. 그러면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가 나오시고요.
옆 동네 병원에 가봤습니다. 간병비 무료라는 파격 조건을 내세웁니다.
할머니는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 나오세요.
지방으로 내려가니 병원비는 더 싸집니다.
약값, 병실비, 식사값, 요양병원에 계셔도 한 육십만 원 정도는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.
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? 요양병원 비용은 건강보험이 최대 팔십 퍼센트, 환자가 이십 퍼센트 정도를 부담합니다. 보험공단에 청구할 수 있는 금액이 적지 않다 보니 병원마다 환자 유치에 기를 쓰고 달려드는 겁니다. 이렇다 보니 요양병원은 우후죽순 늘어났습니다. 현재 전국의 요양병원은 약 천오백 개, 병상 공급량은 이십육만 개에 달합니다. 현재도 공급 과잉이 심각한데 사 년 뒤엔 십육만 개 병상이 남아돌 것으로 예측됩니다. 요양병원 설립은 지자체의 허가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.
지방자치단체가 병원을 짓겠다고 신청한 어, 사람한테 허가를 안 해줄 이유가 없는 거죠. 민원을 안 만들고 지역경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, 쉽게 허가를 해주고 국가적으로 보면 결국 공급과잉.
결국 피해는 환자 몫입니다. 공급 과잉은 무리한 가격 경쟁을 불러와 의료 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립니다.
최악의 경우는 말 그대로 간병인이 없는 겁니다. 돌보는 사람이 없는 거죠. 묶이지 않을 권리도 있고 싫으면 싫다고 표현할 권리가 있는데 이런 가장 기본적인 권리가 다 무시가 되는 거죠.
건강보험공단이 전체 요양병원에 지급한 급여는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사조 이천억 원입니다. 환자 안전을 위협하는 요양병원의 저가 경쟁에 정부는 뾰족한 대책을 내놓지 못한 채 환자 스스로 좋은 병원을 선택하도록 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혁입니다.
바이패스, 사전적으로는 우회한다는 뜻입니다.